요셉의 꿈 칠. 창 사백사십일 삼십사. 마지막 시험. 요셉은 형들 각자의 자루에 최대한 운반할 수 있는 양의 양식을 채우고 돈도 도로 넣고 자기 잔인 총리의 은잔을 베냐민의 자루에 곡식과 돈과 함께 넣도록 청지기에게 시킵니다. 아침에 형들과 베냐민이 가나안으로 출발하여 가다가 얼마 되지 않아 요셉은 청지기에게 쫓아가서 형제들의 짐을 수색하여 은잔을 찾고 도둑으로 몰아 그를 잡아오라고 시킵니다. 요셉의 잔이 베냐민의 짐에서 발견되다. 요셉은 형들을 마지막이자 가장 어려운 시험대에 세웁니다. 형들이 자기를 팔 때와 비슷한 상황으로 형들을 몰아넣었습니다. 청지기가 십 절에서 밝힌 바에 따르면 은잔 가진 자만 잡을 것이고 나머지는 다 곡식 짐을 그대로 가지고 가도록 보낸다 했습니다. 그 잔이 베냐민의 자루에서 나왔습니다. 당시에 애굽에는 지체 높은 자가 마시는 잔을 가지고 점을 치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점치는 잔이라는 요셉의 말은 오, 십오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서 실제로 그 잔을 가지고 점을 친다는 것도 아니고 점도 치지 않는 잔입니다. 단지 베냐민을 두고 형들을 시험하는 구실로 그렇게 말했던 것뿐입니다. 형들 모두 되돌아 요셉에게 가다. 은잔이 베냐민의 자루에서 나오자 형들은 사색이 됩니다. 베냐민이 애굽의 노예가 될 것이라는 생각에 십옷을 찢고 짐을 싣고 요셉에게 돌아갑니다. 이로써 형들은 베냐민에 대한 헌신을 테스트 첫 시험은 사천삼백삼십사하는 두 번째 시험을 통과합니다. 십삼. 유다가 총리에게 말하다. 형제의 대변인으로 유다가 총리에게 말합니다. 십육. 은잔이 베냐민의 자루에서 나온 지금 자기들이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아무리 자기들의 정직함을 말한다 해도 총리의 은잔이 베냐민에게서 나왔으니 이 일은 분명 하나님이 자기들의 죄악을 찾아내신 것이라 하고 자기들도 베냐민과 함께 애굽의 노예가 되겠다고 말합니다. 유다는 자신들의 죄를 드러내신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고 십육 우리가 조금도 책임을 베냐민에게 떠넘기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그럴 필요 없으니 베냐민만 남아 노예가 되고 다른 사람들은 모두 곡식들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고 했습니다. 유다의 간청. 유다는 총리에게 총리의 자비를 구합니다. 늙은 아버지가 사랑했던 아들이 있었는데 그 아들은 죽었고 그 죽은 아들의 동생이 베냐민인데 아버지가 이 아이를 끔찍이 사랑하므로 이 아이가 가지 못한다면 아버지는 필시 죽을 것이라. 이십이, 이십구, 삼십일, 삼십사. 그러하니 자기를 대신 노예 삼고 베냐민을 아버지에게 보내주라고 간청합니다. 유다가 야곱에 대해 깊은 연민을 보이고 자신이 베냐민을 대신해 기꺼이 노예가 되겠다고 하자 마침내 요셉이 무너집니다. 과거에 자기를 팔았던 형들의 모습이 아니었던 것입니다.